아, 또 오래 걸리네. 와, 여기 동네 맛집인 줄 알았더니, 와, 이 갑자기 나타난 국밥집에? 와, 차가 지금 장난 아니네요. 와, 뭐, 이게 무슨 일이야? 차 댈 데가 없다, 와. 야, 이런 데가, 아이고, 아이고. 이런 데가 찐맛집인데요? 찐맛집. 와, 장난 아니다. 역시 동네 사람들한테 물어봐야 됩니다. 와. 복전. 와, 죽이네. 가마솥. 일로 가야 돼.
소이국밥도 사.
어?
소이국밥도
그러게. 모든 국밥은 뭐래? 막창 국밥.
아, 섞어까지 읽었는데 섞어 얘기하셔가지고 그 밑으로는 안 읽었어.
더 있을 줄 몰랐지.
아, 그런 거? 아, 썩어. <laughs> 이러고 바로 이렇게 된 거지.
강원도도
1시까지 오고 여기서부터 이게 비가 오는 거거든.
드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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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세요.
어디에 찍어 먹어야 되지?
아,
이거 뭐에 찍어 먹어요? 그냥 먹으면 돼요?
약간 배감 이런 느낌이다. 종년에 딱 내가 그 태종대에서 먹었던 딱 그 비주얼이잖아. 이 살이랑. 많이 드십시오.
안녕하세요.
다 먹고 나는데 김이 펄펄 나네. 뚝배기에서.